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구역 예배 드립니다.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를 축복하시고 구역들을 축복하시고 든든하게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로 칠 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음, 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예, 오늘은 사랑으로 섬기는 공동체 십팔 과입니다. 에, 바울은 십이 장, 고린도서 십이 장에서 그 은사에 대하여 쭉 설명을 했죠. 어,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 가르치는 은사, 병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 영들 분별, 방언 통변 예언 같은 이런 은사를 쫙 설명을 해요. 여러분 은사에 대해 알고 싶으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을 공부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더 다른 더 좋은 은사를 내가 알려주겠다. 그러면서 그 더 좋은 은사가 뭐냐? 사랑이에요. 그래서 이 십삼 장은 사랑장, 십이 장은 은사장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랑에 대해서 쫙 설명을 하면서 사랑 없이 행하는 모든 행위는 위선이다. 오늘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고 주일학교 중고등부 또 청년 교사를 하고 성가대를 안고 또 교회 직분을 가지고 봉사를 하고 또 구역장님들이 구역을 돌보고 또 남녀 전도회 회장님들이 회장단들이 교회를 봉사하는 모든 이 행위가 사랑이 없이 하면 뭐가 될까요? 그게 위선이 된다 가르치고 있어요. 가장 큰 은사를 구하는 바울이에요. 예언하고는 능력, 방언의 능력, 통변의 능력 다 귀하죠. 병 고치는 능력 다 귀한 거죠. 그런데, 그런데 이것보다 더 귀한 은사가 뭐냐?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십삼 장 일 절 보면 방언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산을 어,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가장 중요한 건 사랑. 예, 기독교 하면 사랑, 하나님 하면 사랑. 이렇게 귀한 거예요. 근데 오늘 사실은 사랑을 말은 하는데 이 사랑이 사실 없는 것도 문제예요. 자, 그래서 우리 이 바울 사도는 가장 큰 은사는 사랑이다. 너희가 사랑을 구해라. 어떤 분은 사랑은 은사가 아니라고 하는 분. 왜? 사랑은 그 자체가 삶이어야 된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분. 신앙 자체가 사랑이라고 말하는 분들 일부 동의해요. 분명한 것은 여기서 사랑은 제일 큰 은사라고 말합니다. 자, 두 번째, 사랑은 시기와 교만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공동체 분열은 시기와 교만에서 나와요. 그래서 교만하거나 시기하는 마음이 있다면 교회를 분열시키는 사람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교만, 신앙의 교만과 또 성도와 다른 성도의 은사 가진 것을 시기하지 않는 교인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 교회는 존중해야 되고 또 귀히 여겨야 되고 존대해야 되고 그리고 다른 성도를 삶을 섬기는, 에, 성도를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요. 자기가 우월한 존재다, 독보적인 존재다, 내가 아니면 되겠느냐, 이건 교만이에요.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다 그 일을 해가게 하셔요. 그러므로 든든히 세워지는 교회는 시기와 교만이 없이 다른 모든 지체를 섬기는 것, 그게 진정한 사랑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는 것, 칠 절. 모든 것을 견딘다는 단어가 반복되어 나옵니다. 에, 뭐예요? 이 복음 전파에는 많은 어려움이 와요. 개인적으로 어려움이 오고, 가정적으로 어려움이 오고, 또 교회적으로 어려움이 오고, 내면적으로부터 갈등과 또 번민이 오기도 하고, 외부로부터 박해가 오기도 해요. 이거를 잘 견디어내야 돼요. 우리가 부부가 결혼을 해서 평생을 같이 사는 건 참 쉽진 않아요. 잘 견디고 이겨야 돼요. 그래야 행복한 그 부부 생활을 할 수 있고 평생 해로할 수가 있죠. 아무리 어려워도 견디어야 돼요. 여러분, 직장 생활하는 분들도 어려워요. 잘 견디는 사람이 정년 퇴직할 수 있어요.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은 또 뛰쳐나가거나 어, 다른 데 직장 구하라 그러죠. 그런데 그냥 잘 견디는 분은 그냥 힘들지만 무사하게 한 직장에서 은퇴하는 분들도 봐요. 그게 꼭 뭐 잘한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또 쉬운 일은 결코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가 끝까지 견디는 자가 그 일에 승리하고 성공하고 잘 될 수가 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우리가 끝까지 견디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말씀 속으로 들어갈게요. 바울은 예언과 모든 지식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어떠하다고 했을까요? 아무 소용이 없다고. 아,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천사의 말을 하고 방언을 하고 어, 그래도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하고, 예언한 능력이 있고 모든 비밀을 아는 지식이 있고 산을 옮기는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뭐예요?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 가장 귀하다. 가장 아름답다. 근데 이게 하나님이 주신 사랑이 아니고는 이게 참 어려워요. 일시적인 사랑, 나에게 유익해서 하는 사랑, 내가 잘 보이기 위해서 하는 사랑, 내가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상대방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사랑, 그런 건 일시적이고, 그리고 그것은 오래 못 가요. 내 주님이 주시는 참 사랑, 그 귀한, 그 사랑은 귀한 사랑이에요. 우리 주님께 구해야 돼. 그런데 이 사랑이 바로 그 십자가를 지는 사랑이며 최후까지 걸어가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 절에서 사랑을 무엇으로 설명할까요? 오 절을 보면요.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성도 간의 예절을 지켜야 돼요. 함부로 말하거나 함부로 행동하거나 함부로 판단하는 건 사랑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을 잘 섬기고 어린아이들을 우리가 또 잘 돌보고 나 연배 또래 사람들하고 깊은 우정을 갖고, 이게 무례히 행하지 않는, 교회 안에 무례함이 있으면 교회 공동체는 깨지고 맙니다. 그 다음 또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기의 유익만을 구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사랑은 이타적이어야 돼요. 다른 사람을 동정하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그게 진정한 사랑이에요. 그 다음 성내지 아니하며 화내는 거죠. 우리가 잘 삐진다거나 자꾸 토라진다거나 자꾸 화를 낸다거나, 예, 그리고 금방 또 얼굴빛이 달라진다거나, 아 그러면 상대방이요 힘들어요. 눈치 보게 되고요. 아, 저 사람 또 뭐 때문에 삐졌을까? 또 뭐 때문에 시험 들었을까? 또 뭐 때문에 상처받았을까? 에, 여름 그 장마철의 날씨처럼 수시로 변하면 안 돼요. 우리는 성내지 말고 수시로 우리 안색이나 얼굴빛이나 혹은 우리의 그 생각이 바뀌지 않도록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왜? 그게 사랑이에요. 다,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하거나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지 말아야 된다. 그 다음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아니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맞아요. 우리 인간 속에는 악이 존재해요.
불쑥불쑥 그 악의 생각이 일어나올 때 그거 눌러야 돼요. 우리가 그 놀이, 놀이기구 간 데 가면 그 뭐 그렇게 두더지 이렇게 올라오는 거 있죠. 망치를 가지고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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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아, 불규칙하게 올라오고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그 딱딱딱딱 빨리 쳐야 돼. 그래 점수가 올라가든. 우리 마음속에 이 나쁜 생각이 막 그렇게 올라와. 그럴 때마다 아, 방망이로 두꺼비 머리 치듯이 내리쳐서 나의 악한 생각, 나쁜 생각을 빨리빨리 잠재워야 돼. 그래야 우리는 거룩한 사람, 사랑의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자, 팔 절에서 사랑에 대하여 무엇라고 설명하고 있을까요? 팔 절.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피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네, 다 패. 그런데 사랑은 영원히 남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뭐지요? 사랑이에요. 제가 교재를 잠시 읽어볼게요. 바울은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있는 것들이 마지막 때가 되면 모두 없어진다. 그렇게 주장하다. 주님이 다시 오는 그날에는 예언이든 방언이든 어떤 것이든 다 믿음도 필요 없어. 소망도 필요 없어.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입니다. 부분적으로 알던 것을 온전히 알게 될 것입니다. 결국 끝까지 없어지지 않는 것은 뭘까요? 사랑입니다. 주님은, 아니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꼭 지켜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사랑입니다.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끝까지 주님이 우리를 사랑했듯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이 우리를 사랑했듯 우리도 성도를 사랑하며, 주님이 교회를 사랑했듯 우리도 교회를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끝까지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 은혜교회 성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사랑의 은사를 주셔서 나를 사랑하고 가정을 사랑하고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고 국가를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사랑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해요. 우리가 사랑으로 섬기는 공동체라는 주제로 배웠어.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는 사랑의 은사를 받아 한없는 사랑으로 주님과 교회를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